계속해서 둥글게 둥글게 완성하는 강릉의 별미, 그 두 번째 핫플에서는
해를 바라보며 화사하게 피어나는 해바라기와 쫄깃한 꼬막의 맛을
아주 특별하게 즐길 수 있다는데, 풍성한 아름다움을 전하는 해바라기와 고단백 저지방 식품 꼬막의 맛을 보여줄 짝꿍은 바로 둥글둥글 커다란 피자인데요. 환상의 만남, 놀라운 콜라보를 선사하고 있는 맛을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피자 전문점 맞나요?
예, 맞습니다.
아, 그런데 해바라기랑 꼬막이 들어가요?
예, 반은 맞고 반은 틀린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평생 기억에 남을 맛있는 피자를 만듭니다. 김영일 대표. 쫄깃 담백한 맛이 일품, 무침, 전, 구이, 찌개로 즐겨 먹는 식재료 꼬막.
강릉은 꼬막 비빔밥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어, 우연히 매체에서 그 바지락이 올라간 피자를 보고 저도 그거에 좀 영감을 받았어요. 그래서 꼬막살을 한번 올려보면 어떻겠나 그런 생각을 해서 꼬막 무침을 한번 올려봤거든요. 근데 조화가 되게 상당히 좋은 거죠. 그래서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야, 어떻게 저 꼬막이 진짜 피자랑 딱 만났네요.
야, 보면서도 완전 신박하다.
그러니까요. 매콤한 꼬막 무침이 이 부추랑 함께 진짜 아낌없이 올라갔네요. 와.
이 도톰한 도우 안에 페퍼로니와 피자 치즈가 숨어 있습니다.
쫄깃쫄깃 특별한 도우의 비결 바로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어, 도우를 일단 일정하게 고르게 펴는 작업을 할 거예요. 또 어느 부분은 얇거나 어느 부분은 두꺼우면은 먹을 때 좀 식감 자체가 또 일정하지 않겠죠. 예. 꼬막 피자는 도우가 두 개가 이제 사용됩니다. 밑에 바닥 도우는 이렇게 좀 두껍게 예, 바닥을 깔게 되고요. 그리고 위에는 그 작은 도우로 얇게 이렇게 덮게 돼요.
팬에 올리브유를 두른 후 고르게 펴낸 반죽을 용기 크기에 맞게 세팅해주는데요.
그리고 그 위에 이제 페퍼로니를 올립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오픈한 피자 전문점에서 손님의 입맛을 단번에 사로잡을 개성 있는 맛을 위해 개발한 피자.
그리고 아래 도우와 위에 도우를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는 작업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굽습니다. 이제 꼬막 무침을 해야 돼요. 꼬막 무침을 완성된 상태에서 피자 빵이 나오면 이제 그 위에 이제 꼬막 무침을 올리게 됩니다.
신선한 재료를 이용하는 것이 맛의 기본. 채소에 숨이 죽지 않도록 주문과 함께 무쳐주는데요. 여기에 더해
이 꼬막 무침은 알싸하게 매운맛을 내는데요. 양파와 부추가 한몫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맛술로 꼬막의 잡내를 잡아주는 과정도 빼놓지 않습니다. 곧바로 부추 양념과 어우러지는 꼬막.
이야, 이 도우에서 김이 푹 올라오는 건 정말 예술인데요.
여기도 이 도톰한 도우를 미리 이렇게 썰어주시네.
야, 여기다가 윤기가 촤르르르르 흐르는 저 꼬막 무침을 곧바로 올려주면 강릉 꼬막 피자 완성!
완성!
도우의 고소하고 짭짤한 맛과 매콤하고 쫄깃한 꼬막 무침의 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꼬막 피자.
이게 보통 두 분에서 세 분 정도 드시는데, 두 분이서 드시면 두 조각 정도 남기시고요. 어, 세 분이서 드시면 딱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꼬막과 피자의 이색적인 만남, 상상 이상의 맛이 입안을 파고들며 환상적으로 어우러지는 피자. 치즈의 고소한 풍미도 단연 압권이라고 할 만한데요. 피자계 한 획을 그을 맛으로 기록되고 있는 강릉 꼬막 피자의 맛. 맛집 촬영 전문 제작진의 평가는요?
아무리 바빠도요, 맛집 촬영은 죄다 따라 나서고 싶어요. 제 바람이에요.
아우, 저 표정은요.
저거는 답이 딱 나오는 표정이죠, 저거는.
야, 역시나 엄지척. 어.
어, 근데 이거 좋은 술과 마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어, 안 그래도 저희 그 단골분께서 메뉴 해설집을 만들어 주셨는데, 이 내용에 보면 음, 추천 주류로 예, 증류주 계열의 음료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애정이 듬뿍 담긴 단골 고객의 메뉴 해설집. 피자의 맛과 어울리는 주류까지 세심하게 추천한 것이 인상적인데요. 해바라기가 활짝 핀 듯한 비주얼의 피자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우연히 제가 고구마를 되게 좋아하는데 고구마를 익혔을 때 되게 노란색을 띠잖아요. 그래서 그걸 일단 감자칼이 우연히 옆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약간 필링을 해봤는데 그 해바라기 잎, 이파리의 모양, 그게 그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숙성을 마친 쫄깃한 도우를 고르게 펴는 작업부터 시작. 김영일 대표의 손끝에서 완성된 특제 고구마 소스와 모짜렐라 치즈.
고구마 무스를 좀 빼곡하게 올려줄 거예요.
고소하고 달콤한 풍미를 전하는 피자의 비주얼을 완성할 작업. 생고구마를 얇게 저며 올려주는 건데요. 화사한 해바라기 꽃잎으로 변신.
일단 두껍게 하면 그 빵이 구워지는 시간하고 이, 이게 두껍게 하면 할수록 잘 안 익어요, 고구마 자체가. 그러니까 얇게 하면 최대한 좀 빨리 익게 되고, 그리고 모양도 잘 나오게 되고. 예.
꽃잎 중앙, 고소한 풍미를 전하는 흑임자까지 올려 구워내면 고구마 피자가 완성됩니다.
해바라기 나왔습니다.
둥글게 둥글게 강릉에서 맛보는 특별한 피자의 맛. 꼬막 피자에 이어 탄성을 자아내고 있는 해바라기 피자까지 전해드렸는데요. 오븐에서 막 구워 나온 맛은 과연 어떨지 현장의 생생한 반응까지 전해드립니다.
와, 맛있게 생겼어요.
인증샷을 찍게 만드는 비주얼.
처음 보는 비주얼이긴 해요. 되게 이뻐요.
한입 가득 음미해보는데요. 특제 소스와 고구마 무스, 생고구마의 조합, 그 맛은요?
완전 군고구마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부드러운데 약간 이렇게 위에 조그만 얇은 요게 너무 맛있는데요? 이 깨 때문에 너무 고소하고 고구마 무스가 너무 달콤해서 약간 너무 맛있어요. 행복해요.